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
자연 속에 있는 느낌 나, 그치? 깨끗하면서 자연 속에 있는 느낌 물씬 나. 이게 우리 거라고, 이 독채가.
나, 어.
우린 펜션 잘 안 오니까. 되게 아담해, 귀여워. 우리 둘이 쓰기엔 딱이야. 펜션이 화장실이 지저분해서 잘 안 오는 건데 이 정도면 뭐.
음.
음. 여기 와서도 알레르기 비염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.
들은 안 그러잖아요.
강화고구마 워낙 유명하니까 이게 이게 이거 알지? 엘브지 알지?
응, 아.
엄청 말랑말랑해. 강화도 인심. 강화도 고구마 인생. 음! 맛있어!
빨리 와! 이거 까면서부터 이거는 난 달아. 난 단 고구마야. 먹어보나 마나 난 맛있어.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비주얼. 오빠! 왜 안 나와? 빨리 나와. 이거 맛봐. 한 입만 먹어봐. 새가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리다니 세상에. 너무 좋아.
맛 한번 보시죠.
응, 너무 진하면 속이 안 좋을 수... 내 속을 안 좋게 해서 고기를 혼자 다 먹겠다는 꼼수 아니냐고 묻지 않았느냐?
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
이거 보게. 카누가 있는데 왜 이렇게 진한 베트남 커피를 가져온 건가? 고기를 혼자 먹으려는 꼼수가 아니라는 생각을 나는 머릿속에서 지울 수가 없구나. 반성하는가?
반성합니다.
목소리가 작군.
반성합니다.
너무 좋...
아, 하긴 이 더 우아래로 지금 다.
아, 뜨거워! 씨! 이 자식이! 이렇게 뜨거운 커피를 가져오면 어떡하겠다는 것이냐! 내 식도까지 태워서 자기 혼자 고기를 먹겠다는 속셈으로밖에 난 이해할 수가 없군. 가면 산으로 이어진 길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짠 짜로로로로로로 짠짜라짜라짜라짜라 도로도로도도도. 너무 아늑하다! 오! 오, 이거 어떡해. 구원투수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오빠, 먹어봐. 먼저.
음, 음.
맛있어?
아, 먹어봐. 쫀득쫀득해.
음! <laughs> 맛있어.
<laughs> 그지?
어. 음. 이랬는데 이게 웬일. 너무 욕심을 내버렸다. 어우! 오빠 손으로 하면 뜨거울 텐데. 안 뜨거워?
음. 아,
오. 와, 맛있을 것 같은데?
엄청 뜨거워. 장난 아니야.
그렇겠지. 안 뜨거운 게 이상한 거 아니야? 음! 맛있어.
뭐야? 강화, 강화도야 제천이야?
강화도끼도 맛있어, 근데.
오빠, 나 저 생각했어. 저 새가 날아가는 소리 들어본 적 있냐고, 도심에서.
음,
그치? 고양이 오면 턱 빠지겠다. 새터링 하느라, 그치?
음.
깍 하다가 나중에 여기 막, 어.
나중에 입 안 나오고 침 질질 흘리고
<laughs>
동네 바보 고양이 소리.
어디에? 좋아래. 몇 시야?
네 시 반.
뿌또! 뿌또! 사랑해.